네, 안녕하세요. 촌스런 방송입니다. 아, 촌으로 갑시다. 촌스런. 어, 오늘은 어, 그동안 어, 농막을 많이 그 설치를 어, 제가 대신해서 이렇게 많이 해드렸는데요. 그 설치하는 부분 땅 소개하고 그리고 설치 부분만 제가 말씀을 많이 예, 드렸었는데, 오늘은 어, 설치가 되어 있는 그런 어, 농막을 한번 어, 보려고 합니다. 그 설치된 농막을 그, 어, 설치를 해놓고서 좀, 어, 동영상을 좀 찍어야 되는데, 그 새로운 거를 계속 이제, 예, 하다가 보니까 뭐 제 농막 같으면야 뭐, 어, 세워라 내워라 해도 좋겠는데, 그 회원들 같은 경우는 뭐 급하게, 어, 좀 사용하고 싶다, 어, 텃밭 빨리 좀 꾸미고 싶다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어, 처음에 할 때는 뭐 천천히 해주십시오 이래 놓고, 어, 나중에 이제 자꾸 다그쳐요. 언제쯤 되십니까? 어, 그렇다고 뭐 너무 또 다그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저는 이제 그런 부분에서 약간씩 그 빨리 해줘야 되겠다는 생각도 있고, 그러다 보면, 어, 농막 설치하는 데만 정신없어요. 그러다 보면 설치해 놓고, 어, 지나가기만 했지, 예, 동영상 담기가 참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동영상 중에서도 그래도, 어, 설치한 곳을 한번, 어, 찍어보고자, 아, 왔는데요. 아, 우선 먼저 그 조금 그 제가 마음속에 담아둔 게 있는데, 제가 지방을 쭉 이제 뭐 강원도, 뭐 경기도, 충청남북도, 어, 이렇게 제가 농막을 해드리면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지방에 그 숙원 사업이 있는데, 어, 답답할 정도로, 어, 숙원 사업을 안 들어주거나 정부에서 그 관심 밖에 있는 지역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때마다 참 안타까웠는데요. 이곳 홍천 같은 경우는 숙원 사업이 뭐 다른 것도 아니에요. 서울 같은 경우는 뭐 구 호선 지나서 지금 십 호선까지 생각하고 이런 상황이고, 아, 누구는 전철, 전철 노선이 열 개나 가지고 있는데, 누구는 그 기차 우리나라가 들어온 지가 역사가 백이십 년이 된다고 그래요. 백이십 년이 되는 거, 되는데 강원도 홍천만큼은 기차 구경을 해본 적이 없다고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제 홍천을 처음에 들어오면서 인상 깊게 봤던, 어, 현수막이, 어, 나도 기차 타고 서울 가고 싶다, 어, 이런 내용이었어요. 어, 그 내용을 보자마자 뭐 저런 게 다 있지? 이랬는데 나중에 주변에서 이제 그 이곳 얘기를 들어보니까, 아, 그 흔한 철도 하나, 어, 여기는 안 놔주고, 어, 버려진 동네인가 이렇게 하소연을 하는 경우도 봤어요. 그 이거를 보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서울 쪽에서 제가 누구 누구라고 말씀은 안 드리겠습니다만은 국회에 계시는 분, 어, 이거 좀 보시고 그냥 뭐 농막만 해서 이렇게 눈으로 구경만 하지 마시고, 어, 숙원사업 좀 해주세요. 아셨죠? 예, 그리고 저 백이십 년 동안 기차 구경도 못하고 하는 지역도 있는데 균형 발전해서 다 같이 잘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홍천에 내가 볼 때는 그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은 홍천에 만약에 기차역이 그 양평에서 이제 용문역에서 연결되면은 된다고 그래요. 용문역에서 홍천으로 연결될 때는 홍천에서 다시 춘천으로 연결되고 춘천에서 철원, 그래서 이제 북한으로 연결돼서, 어, 러시아, 중국으로 바로 나갈 수가 있겠고, 아니면 뭐 저 동해안 쪽에서 그 철도 올라가지 않습니까? 동해안 철도, 그 철도하고 연결돼서 금강산, 해금산, 해금강 그렇게 해서 쭉 올라가면서 이제 러시아 쪽으로 해서 유럽으로 넘어갈 수도 있는 이런 철도고, 그리고 이쪽이 중앙으로 되면 중앙, 어, 전철 뭐 이런 식으로 될 것 같아서 요충지가 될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버려두십니까? 그러면서 왜, 에, 솔직히 저도 서울 사람입니다만은, 아, 서울만 그렇게, 아, 세금 때려 넣고 그렇게 하지 마시고, 아, 인구 백팔십만 명밖에 안 된다고 해서 표 몇 표 안 나온다고 버려두십니까? 저 우리 회원 중에서 그 몇 분 아시죠? 누군지? 그 뭐 정책 하실 때 좀 뭐 이런 것도 감안 좀 해주셔야 되지 않나요? 예, 하여튼 뭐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어느 지역을 가든 그 지역에서 좀 숙원 사업을 제가 필두에 좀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아, 그리고 이제 뭐 저는 이 지금 바쁘다가 보니까 핑계지만, 어, 촌스러운 방송도 사실상 핑계예요. 뭐 이것저것 시간이 없다가 보니까 그냥 빨리빨리 그 동영상을 찍어야 되겠고, 뭐 좀 그냥 제가 뭐, 어, 제가 받고 이렇게 좀 뭐랄까, 어, 이렇게 뭐 건축 비슷하게 한다면야 뭐 제대로 해서, 어, 하겠지만, 뭐 이제 우리 회원들 대신해서 제가 농막 만들어주고 저는 사실상 품값밖에 안 받는 거니까 뭐 별 솔직히 뭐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동영상도 제대로, 어, 못 찍고 이렇게 가는데, 지금 이제 내려가는 곳이 이제 그 옆에 보면 벌써 봄이 왔어요. 이렇게 벼, 저 보리가 겨울을 지나고 벌써 이제 파릇파릇해집니다. 봄보리가 벌써 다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어저께까지만 해도 여기 영하 이십오 도였거든요. 근데 지금 벌써 보리가 이렇게 파릇파릇 나왔습니다. 이제 그 동영상을 뭐 제대로 찍으려면 이걸 압축을 하고 이렇게 해갖고 어, 시간 절약해서 하겠는데, 저는 그냥, 그냥 갈게요. 시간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어, 우리가 했던 그 농막 어떻게 설치됐는지 다들 궁금해 하시니까 그냥 보여드릴게요. 지금 뭐 정리가 잘 안 됐으니까 뭐, 어, 만족스럽지 못하더라도 그냥, 어, 보시고, 어, 이렇게 돼 있구나 그냥 참조만 하십시오. 어, 처음에 이제 그 동영상, 저, 저, 어, 이 농막을 할 때는 맨 처음에 땅을 제가 요리로 들어가 볼까? 저쪽으로 들어가도 되고 요리로 들어가는데 일단은, 어, 정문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처음에 이제 땅을 제가 봐드립니다. 근데 우리 회원들이 땅을 볼 때는 제대로 못 보셔요. 특히 이제 국어, 국어가 없으면은 저 정화 좀 못해요. 이제 국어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아, 여기 지금 상태에서는 여기 지금 저, 어, 땅이 좀, 어, 좀 녹아 있어서 저 작업하느라고 좀 그랬는데 조금 이제 땅이 좀 녹아서 제가 그냥 걸어서 들어갈게요.
하이패스를 램프가 켜져 있습니다. 램프를 확인하십시오.
아, 램프가 켜졌대. 램프 끄고. 예, 이렇습니다. 어, 전번에 그 물걸리라고 이렇게 아시죠? 예. 어, 먼저 이렇게 했던 거 있으니까 그거 참조하시고, 요거 아마 이 집 보면은 기억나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저 앞에 이제 개천이 이렇게 내려오고요. 이렇게 해서 앞에 도로가 이렇게 붙어 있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진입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고, 그 여기가 이제 뭐 일 호, 이 호, 삼 호, 사 호 이렇게 이제 그 이름을 붙였는데요. 요 앞쪽은 전부 다 이제 텃밭이고, 어, 그리고 들어가는 경계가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쪽이 이제 도로, 도로로 이렇게 진입이 예, 되고, 이쪽은 하천부지로 돼 있고, 요 아래로 이제 요리로 이제 그, 어, 배수가 돼서 저리로 이제 배수가 됩니다. 근데 이런 시설이 없으면 이제 정화조를 못 합니다. 어, 농막 쉽게 보지 마시고, 농막 일단은 배수가 굉장히 중요해요. 배수 안 되면 정화조 안 됩니다. 허가가 안 나와요. 그래서 일단 구거가 붙어야 되고, 그 다음에 전기가 들어와야 되고, 그 다음에 어, 수도, 수도가 없으면은 수도를 파야 되겠죠. 지하수를 팝니다. 지하수를 파는데 뭐 보통 소공이 이백, 그리고 이제 대공이라고 얘기하는, 어, 지하 백오, 백이십 미터까지 내려가는 걸 이제 뭐 대공, 어, 중대공이라고 얘기하는데요. 그런 거 같은 경우는 뭐 거의 사실상 한, 어, 팔백 이상 정도 들어가니까 거기에 뭐 물통 넣고 이것저것 저 배관하고 뭐, 어, 하다가 보면 한 이백오십 정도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제 천백, 천에서 천백 정도가 소요가 돼요. 어, 그래서 한 집이 짓기는 굉장히 부담스럽고 이러니까 물 문제가 해결돼야 되기 때문에 농막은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그냥 갖다가 놓고 창고로 쓰려면 상관이 없지만 그냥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 전기, 수도, 정화조 이거를 다 봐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 합당한 토지를 제가 봐드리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이것저것 설명하려니까 토지도 설명을 해야 되는데 부족하고, 또 그 다음에 설치하는 부분을 다 설명하려고 하다가 보니까 버벅거리고 시간은 시간대로 가고 그런 거죠. 그러나 또 필요한 사람은 설명이 부족해요. 십오 분 만에 이걸 다 설명하니까 어, 뭐 이렇게 설명해갖고 대충 알아듣긴 하는데 잘 몰라요. 예, 그러니까 이제 다음부터는 이제 토지를 생략하고, 어, 아예, 어, 농막 설치에 대한 부분을 하든가, 아니면 농막 설치를 빼고, 어, 토지만 일차적으로 하든가, 두 개를 하게 되면 또 동영상이 복잡해지요. 두 개를 봐야 되니까. 어떻든 최대한 빨리 짧게 설명하도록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앞쪽, 이 앞쪽은 전부 다 이제 텃밭으로 이제 이렇게 사용을 할 테고요. 예, 이렇게. 예, 여기가 이제 하루 종일 햇볕이 이렇게 들어오는 곳이에요. 예. 그리고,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저 앞쪽으로, 어, 일 호, 이 호 이쪽으로 해서 요 앞쪽 여기에서, 어, 배수관이 이렇게, 어, 양쪽으로 와서 여기서 배수관이 합류가 됩니다. 합류가 돼서 이렇게 내려가서 물과 그 배수, 오폐수가 저렇게 내려가는 이런 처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집으로 올라가는 이런, 저, 집이 아니라 이 농막으로 올라가는 이런, 어, 그 돼 있고요. 이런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뭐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간이 요렇게 이제 들고 다닐 수 있는 요런 거 하나를 갖다 놓으셨네. 예. 예, 요렇게 돼 있고, 그리고 이제 뭐 자세하게 좀 저 들어가서 말씀을 좀 드려 볼게요. 자, 요렇게 돼 있고, 예. 저기 위쪽에는 이제 그 농막이 들어올 텐데, 예, 이분이 저 뒤쪽 산까지 다 샀기 때문에, 예, 산 쪽을 요렇게 해서 이제 뒤쪽을 조금, 어, 까내고 뭘 하시려고, 농막을 놓으시려고 이렇게 하시네요. 예, 그 뒤쪽에 이렇게 그, 어, 전체적으로 자연경관 아주 좋죠. 예, 이렇게, 예, 아주 경관이 아주 좋네요. 네, 이렇고, 어, 보시면은 이렇게 쭉, 어, 뭐 이렇게 그, 어, 요런 형태인데, 예, 뭐 요런 같은 경우는 앞에 뭐 지붕 같은 경우는 뭐, 어, 어, 저 기둥 세우거나 옆에 벽면 세우지 않고 해서, 어, 비가림막 살짝 놓고, 그 다음에 여기는 뭐 데크를 이렇게, 예, 아무래도 진흙을 바른 것보다는 데크가 이렇게, 뭐 데크가 다른 게 있나요? 이런, 이런 나무 판대기를 쭉 이렇게 해서 연결한 게 데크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데크는 건축 면적에 들어가지도 않으니까 이렇게 해서 하면 될 거고, 어, 그리고 이제 뭐 수도는 저희들이 제가 그냥 이렇게 아웃라인만 이렇게 잡았어요. 나중에 여기서 타일을 붙이시든지 다시 이제 뭐 세면을 하시든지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어, 야외 수도 이렇게 일 차적으로 제가 이렇게, 예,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 드렸고, 어, 여기는 이제, 예, 정화조, 예, 이렇게 정화조, 예, 돼 있고, 어, 그리고 뒤쪽으로는 이렇게, 음, 어, 여기에, 예, 여기 이제 여기에 지하수, 어, 지하수가 이렇게, 예, 이렇게, 예, 지하수를 이렇게 하고 보온 처리 했고요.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물통 같은 경우는 이제 물통을, 물통을 그 보통 올리, 올려도 되고 하는데, 여기는 이런 식으로, 어, 아래로 이렇게 묻었습니다. 예, 묻어서 이쪽은 이제, 예, 물이, 예, 안 나오는, 안 나는 지역이라 이렇게 해서 뭐 물 들어갈 일은 없어서 이렇게 해서, 어, 만들었고요. 여기 지금 저 제가 벽돌을 몇 개 가지고 왔는데 옆에 벽돌을 깔아서 약간, 음, 지면을 좀 높이고자, 어, 제가, 어, 오늘 작업을 하면 마무리가 다 됩니다. 예, 그리고, 어, 이렇게 해서 이제 뭐 농막에서 내려가면 이 앞쪽은 이제 농막으로 쓰고 이제 그 사람이 오고 가고 하는 쪽으로 이제 이렇게 사용을 할 테고요. 어, 그리고 이제 안쪽 내부는, 예, 내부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예. 어, 내부는 야, 이런데 이제, 에, 요건 이제 사생활이기 때문에, 예, 아래쪽은 안 찍혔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어, 뭐 이렇게 뭐 간단합니다. 뭐 기존에 봐, 보셨던, 어, 싱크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화장실, 예, 이렇게 화장실 되어 있고, 여기는 아직 물은 안 넣었습니다. 어, 물을, 물은, 어, 넣으면 일단 얼기 때문에 일단 그 열선을 깔아서 일단 사람이 있을 때는 열선만 꽂으면 물 얼릴 일도 없어요. 그러면 다 준비를 다 해서 다 해놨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그 다락, 예, 이렇게 해서 다락 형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뭐 앞쪽은 이렇게 이제 커버를 이렇게 하셨는데, 예, 이제 이렇게, 예, 앞에서 내다보는, 예, 이런 상황. 예. 이쪽은 이제 모기장이 있기 때문에 밖에 그냥 모기장 없는 쪽에서 내다봤을 때, 예, 앞에 전망 이렇습니다. 예. 예, 이렇고요. 예, 뭐, 뭐, 이러, 이렇습니다. 뭐, 예. 그리고 여기 이제, 이쪽은 이제, 그, 아, 배전반, 예, 배전반, 예, 이거. 예, 그리고 뭐, 이쪽은 뭐 다락 이런 형태, 뭐, 일반적인 형태 그대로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예, 그, 그게 됩니다. 저, 어, 전기 온돌 시스템이기 때문에, 예, 그렇게 했고요. 네. 하여튼 이분들은 다들 아주 좋으신 분들이고 좀 착하신 분들이라, 예, 아주 제가 사람 복이 많은 것 같아요. 예, 이런 식으로, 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쪽 게 이제 이백오십 평이고, 저 끝에서부터 이렇게 길게 나와서 길쭉하게 저 아래까지 해서, 어, 이렇게 해서 앞쪽으로 이렇게 해서 이백오십 평을 쓰고 계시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어, 여기가 이백 평이든가 백칠십삼 평인가? 어, 하여튼 이런 식으로 해서 저 앞에까지 이런 식으로 해서 이쪽은, 어, 농막이고, 요 아래쪽은 이제, 예, 아랫단은 여기가 이제 텃밭으로 이렇게, 예, 하시게 되겠죠. 예.
그리고 이쪽 위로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농막은 약간 높은 게 좋으니까 이런 식으로 어, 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제가, 어, 야외 수도를 이런 식으로 어, 했고, 그 다음에 저기는 정화조, 저건 약간 올릴 겁니다. 파이프를 연결해서 위쪽으로 조금 올릴 거고요. 이렇게 했고, 이번 일 호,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예, 했고요. 요 사이에는 이제 공간을, 어, 정화조 때문에 공간이 많이 좀 좌우되니까 그냥 한쪽으로 정화조를 몰았습니다. 그래서 몰아서 토지를 효율적으로 쓰시라고, 어, 요렇게 했고요. 그래서 뭐 요 금액은 이런 식으로 해갖고 하-, 보통 보면은 그 토지 백오십 평에 이제 농막 하나 놓고, 어, 홍천 지역을 지나가시다 보면 전봇대에, 예, 뭐 토지, 어, 뭐 대지 플러스 뭐 집, 뭐 주택 해갖고 팔천오백, 구천오백 나와 있죠. 그게 이제 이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똑같은 거고, 어, 앞에 이제 시내가 같은 냇물, 어, 계곡 같은 경우가 거의, 어, 붙어 있지 않거나 아니면 거리가 멀어요. 근데 요거는 이제, 예, 저 앞에 아주 소개천인데 아주 좋습니다. 그 넓은 개천 그 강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많아서 여름만 되면은 그냥 사람들이 그냥 바글바글 하잖아요. 그런 곳은 별 재미없어요, 솔직히. 좀 뭐랄까, 어, 좀, 좀 고적하고 고-, 고즈넉하고, 어, 그런 데가 좋지. 그 너무 복잡한 곳은 또 안 좋잖아요. 도심에 살 때도 사람이 치여 살았는데 이곳까지 와서 그냥 사람들이 바글바글하면 그 별로죠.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하는데, 뭐 금액 같은 경우는, 어, 이 동영상 채널 모집할 때 그 참조하시고, 여기는 이제 완료된 상태에서 이렇게 한번 찍어봤습니다. 어, 예. 하여튼 뭐 이렇게, 어, 간단하게나마, 어, 뭐 너무 많아서 설명을 뭐부터 드려야 할지 잘 저 생각이 안 나는데, 예, 하여튼 이렇게 해서 뭐, 어, 좀 궁금증이 해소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이렇게 다 해서, 어, 제가 이걸 아마 사천만 원대로 이래 했던가 그럴 거예요. 근데 실제로 뭐 제가, 어, 제가 안 하고 본인이 직접 하신다면 물론 한 오, 육천대에 가능하셔요. 하시지만, 어, 제대로 안 됩니다. 이게, 이게 하다 보면, 어, 농막 들여오는 것부터 해서 이게 제대로 마음대로 안 돼요. 그 이게 걸리고 저게 걸리다 보면 그 시간은 시간대로 버리고, 그 다음에 그 이 농막은 농막 자체대로도 뭐 그림이 안 그려지고 뭐 이상한 형태가 돼 버립니다. 그러면서 돈은 돈대로 써요. 나중에 다 계산해보면 분명히 말씀드리면 한 칠, 팔천 원 쓸 겁니다. 예, 제가 장담하건대. 예, 그러나 저는 뭐 회원들의 대신해서 회원들이 하시는 거 제가 대신해서 해드리는 거니까, 어, 그렇게 생각하셨으면 고맙겠고, 거기에 뭐 얼마 남았느냐 주판 다 튕기고 할 것 같으면은, 어, 오히려 저 제가 생각에는, 어, 이것저것 서로 불편하게 하지 말고, 어, 팔천오백, 구천오백짜리가 이거보다 좀 나을지도 몰라요. 냉장고 하나 더 주니까. 어, 냉장고 하나 주고 테레비 하나 줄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해서 구천오백에 사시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이고, 어, 이 농막에 대해서, 어, 하실 분들은 가능하면 일차적으로 믿고 맡겨 주시든가, 못 믿을 것 같으면 본인이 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 어, 강원도 홍천, 살기 좋은 홍천, 어, 나중에 죽어서도 이곳에 와서 죽어도 소원 없을 만큼 그렇게 좋은 환경이 있는 홍천, 예, 촌으로 갑시다. 촌스런.